자, 오늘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 요준이 왜 이렇게 똑똑해? 어? 자, 여러분, 10월 31일이 무슨 날인지 아는 사람? 10월 31일이 무슨 날이야? 10월, 아, 뭐야, 뭐야, 웃기려고 하는 거야, 뭐야? 무슨 날? 할로윈 데이? 할로윈 데이? 또 하영이 뭐라고? 할로윈 데이. 아, 여러분들 할로윈 데이로 알고 있구나. 한번 볼까? 할로윈이 아닌 거 있어? 자, 오늘 무슨 날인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야. 자, 그 전에 우리 오늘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말씀 한번 찾아볼까? 로마서 한번 찾아봅시다. 로마서. 로마서는 오늘 처음 찾는 것 같지? 로마서 찾아봅시다. 로마서 1장 잘 찾아보세요. 로마서. 여러분들 요즘에 너무 찾기가 쉬웠지? 로마서 1장 찾아보세요. 로마서 1장에서 17, 로마서 1장 17절. 로마서 1장 17절 말씀 찾아서 오케이. 이제 다 찾은 것 같아. 다 찾은 것 같아. 자, 우리 그럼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의가 복음 속에 나타납니다. 이 일은 오로지 믿음에 근거하여 일어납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한 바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한 것과 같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들 아까 10월 31일이 무슨 날이라고? 할로윈 데이야? 할로윈 데이? 그래. 여러분 작년에, 아, 그래? 여러분의 작년에 할로윈 데이가 뭔지에 대해서 배웠는데 기억나요? 작년에 여러분들 코로나 한창일 때 할로윈 데이가 뭔지 내가 알려줬잖아. 아, 기억이 안 나? 다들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 자, 오케이, 알았어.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우리 교회 유튜브 들어가서 한번 검색해봐. 그럼 나오니까, 그러면 할로윈 데이가 무슨 날인지 알 수 있어요. 자, 오늘은 할로윈 데이에 대해서 말하려는 게 아니야. 10월 31일은 할로윈 데이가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날이 있대. 오늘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금 말씀 제목을 여러분들이 다 봐가지고 알 것 같은데, 그럼 10월 31일은 뭘까? 오늘 말하려는 10월 31일 종교개혁. 와, 맞아, 유준이 맞아. 바로 뭐라고 써있어? 자, 다 같이 시작.
바로 종교개혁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10월 마지막 주인 오늘을 무슨 주일로 지킬까? 종교개혁 주일로 지켜. 오늘 우리 주보 본 사람 있어? 우리 교회 주보? 우리 교회 주보 맨 앞에 보면은 종교개혁 주일이라고 써 있는 걸 여러분들 볼 수 있을 거야. 한번 이따가 주보 한번 봐봐. 알겠지? 자, 여러분 그럼 종교개혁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 몰라? 몰라? 개혁이라는 단어가 어렵지, 그지 여러분들? 개혁이라는 것은 새롭게 바꾼다는 걸 의미해. 새롭게. 그럼 뭐 나쁘게 바꾸는 걸까? 아니면 좋게 바꾸는 걸까? 맞아, 맞아. 좋게 바꾸는 것을 의미해. 그러면 종교개혁은 그럼 뭘까? 종교를 어떻게 한다는 거야? 그렇지. 종교를 더 좋게 바꾼다는 뜻이야. 그리고 우리가 종교개혁을 알기 위해서는 알아야 될 사람이 한 사람이 있어. 와, 혹시 이거 누군지 아는, 뭐야? 요준이 자꾸 예습하지 마. 자, 봐봐. 야, 이 누구야? 몰라? 방금 요준이가 누구라 그랬어? 마틴 루터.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야. 딱 이름만 봐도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라는 거 알겠지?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야. 마틴 루터라는 사람이야. 아, 있어. 가끔씩. 자, 그럼 퀴즈. 마틴 루터는 뭐 하는 사람일까? 아니, 그거 말고 직업이 뭘 것 같아. 마틴 루터 하진이. 선생님, 비슷하다. 종교개혁자. 뭘까? 아직 정답이 안 나왔어. 독립운동가? 아니야. 뭐라고? 신동? 신도? 아니야. 이수. 화가? 비슷하다. 모자가 비슷하지. 뭐라고? 아, 비슷해. 마틴 루터는 가톨릭의 사제였어. 가톨릭의 사제. 여러분 거리를 지나다니다 보면은 교회랑 비슷하긴 한데 뭔가 조금 달라 보이는 건물들 본 적 있지 않아요? 봤죠? 거기를 뭐라고 불러? 성당이라고 부르잖아. 그곳이 바로 가톨릭 신도들이 예배를 드리는 곳이야. 바로 루터는 그 가톨릭 교회의 사제였어. 그런데 루터가 살고 있던 당시는 가톨릭의 부정부패가 너무나 심했대. 교회가 정치하는 사람들하고 막 손을 잡기도 하고 성직자들은 게으르거나 타락한 삶을 살기도 했대. 맞아. 그리고 또한 가톨릭을 가장 대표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 여러분들? 혹시? 오, 어떻게 알았어? 맞아, 교황. 교황이라고 하는데 그 당시 교황은 성 베드로라는 성당을 짓기 위해서 무리하게 돈을 모으기도 했어. 자, 한번 볼까? 어때? 건물. 엄청 멋있지? 자, 안에도 한번 보여줄게. 안에도. 와, 어때? 여러분들 이런 건물 지으려면은 어떨 것 같아?
어? 돈이 어떨 것 같아? 이런 건물 1,000만 원, 1,000만 원 갖다고 안 될 거. 이 10조, 10조. 야, 1,500조. 하여간 여러분들이 말하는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갈 거야. 이거 봐봐. 엄청 멋있잖아. 1억 원, 1억보다 훨씬 많이 들어갔을걸? 아마. 맞아, 맞아. 여러분들 말 다 맞아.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갔을 거야. 자, 이런 상황 가운데 루터가 한 가지 고민이 더 있었대, 여러분. 여러분, 여준아, 한 가지 고민이 더 있었대. 그 당시 가톨릭 신앙은 성경보다는 누구의 말을 더 좀 중요시하게 여겼을까? 맞아. 교황의 말을 더 중요시하게 여겼대. 성스럽다고 하는 동상들, 그리고 자신들이 성인이라고 부르는 조상들을 너무 과하게 숭배하고 있었어. 또한 믿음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행위가 중요하다고 가르쳤어. 그래서 행위가 없으면 은혜도 없다고 말하고 더욱 행위를 강조하게 되었어. 자, 그래서 루터는 더욱더 막 열심히 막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대. 더욱더 성경에서 말하는 법도 지키고 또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교회에서 하라는 것도 더욱 열심히 하면서 살았대. 여러분, 그럼 루터는 하나님과 더 친밀해졌을까? 친밀해졌어? 또 어땠을까? 루터가 그러면 더 하나님과 친밀해졌을까? 여러분들 어때? 아닐 것 같아? 왜 아니야? 왜? <laughs> 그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루터도 이상하게 생각했어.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 왜 열심히 그리고 교회 봉사를 하는데 나는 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지 못하는 거지? 이런 고민을 했대, 루터가. 루터는 이런 의문을 가지고 수도원에 들어갔대. 그래서 수도원에 들어가서 열심히 뭘 읽었을까? 성경, 열심히 성경책을 읽었어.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자신이 가톨릭에서 배운 것들이 성경적이 아님을 깨닫게 되었어. 성경에서 가르쳐주는 것과는 달랐던 거야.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 자, 여러분, 우리가 계속 배웠어. 우리가 1년 동안. 자, 내가 한번 또 한번 물어볼게. 1년 안 됐어? 자, 여러분, 구원이 그래도 맞출 수 있어. 여러분, 구원이 우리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을까? 구원이? 그럼 어떻게 해야 얻을 수 있지? 믿음. 맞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가 있어. 구원은 우리가 노력한다고 얻어져? 노력한다고 얻어져?
어? 노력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야. 더 쉽게 말하면 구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로 주시는 걸까? 선물. 선물로 주시는 거야. 오직 하나님께서 값없이 은혜로 주는 게 바로 구원인 거야. 루터가 성경을 읽으면서 바로 이 사실을 깨닫게 된 거야. 자, 그럼 이 사실을 안 루터가 어떻게 했을까? 이수야, 어떻게 했을까? 이 사실을 알게 된 루터가 어떻게 했어? 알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대. 루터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지금 가톨릭이 잘못하고 있는 것들 몇 개를 썼을까? 퀴즈. 96개. 아, 비슷했다. 땡! 몇 개? 땡! 땡! 9개? 99개 땡! 98개 땡! 96개에서 조금만 낮춰. 조금 낮추라고. 96개에서. 95개. 그래. 95개. 95개의 의견을 써서 비텐베르크 대학에 있는 교회 문에 붙였어. 발음도 하기 어려워. 비텐베르크 대학. 자, 봐봐. 자, 이게 바로 이 그림이 루터가 그 당시 교회 문에 붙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 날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개신교가 탄생하게 되었어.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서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루터의 종교개혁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게 된 거야. 자, 여러분들 학교를 가면은 맨 앞에 학교 앞에 그 칠판 위에 붙어 있는 거 뭐야? 칠판 위에 붙어 있는 거 뭐 있잖아. 야, 선생님은 아시는데? 이래. 교훈이래요? <laughs> 정직한데? 맞아, 교훈, 교훈. 그리고 또 집에도 가끔 친구 집에 놀러 가면 막 그렇게 붙어 있는 집 있잖아, 거실에. 뭐가 붙어 있어, 거실에? 가훈. 그래. 너네는 그런 거 못 봤어? 가훈 이렇게 붙어 있고? 그런 게 있잖아. 자, 종교개혁에도 이거하고 비슷한 강령이라는 게 있어. 좀 어렵지, 강령. 그것이 뭐냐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자. 자, 우리 다 같이 읽어보자. 시작! 그렇지. 오늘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을 향한 무엇으로 얻어진다? 무엇으로 얻어져? 믿음으로 얻어진다는 거야. 이 사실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날이 바로 10월 31일 무슨 날?
그렇지, 종교개혁일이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과 저에겐 이 날이 어떤 날일까? 엄청나게 뜻깊은 날이라는 거야. 이 시간 우리 종교개혁을 통해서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자, 여러분들 이제 10월 31일이 무슨 날이라고? 그렇지, 종교개혁이라는 거야. 할로윈데이야? 할로윈데이야? 그럼 종교개혁일이야? 뭐 나 뭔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 둘 다 맞는 거야? 둘 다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들 대답이 반반인 것 같아. 그러나 오늘 여러분들이 깨닫고 돌아가야 되는 거는 10월 30일이 할로윈 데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종교개혁일도 있다는 것만 잘 기억하면 될 것 같아. 자, 우리 다 함께 기도합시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는 거예요. 자, 시작. 하나님, 종교개혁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언제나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믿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잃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